네, 6월 넷째 주 인기가요 1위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네, 특히 걸그룹들의 화려한 무대가 많았던 오늘 걸그룹 3파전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이번 주 결과 1위 결과 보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세요. 네, 사전 합계 점수는 시스타가 앞서고 있는데요.
네.
생방송 집계까지 합산한 오늘의 1위는요?
네.
오늘의 1위는 시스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요.
소감 말씀해주세요.
네, 주님 감사드립니다.
네.
씨스타 이 자리까지 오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스타쉽 식구들 김수재 사장님, 서현주 이사님, 김강효 이사님을 비롯한 모든 스태프 언니들, 매니저 오빠들, 그리고 저에게 좋은 안무 주신 DQ, 균상 오빠, 용덕 오빠, 그리고 저에게 좋은 곡 주신 이단 옆차기 오빠들, 그리고 김도원 작곡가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씨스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런던 프라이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6월 넷째 주 1위 시스타의 Give It To Me 앵콜송 들으시면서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방송 SBS 인기가요.
축하드려요.
Give it to me, give it to me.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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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it to me, give it to me. 소유
K-pop.